도망갈 생각 마. 나 빠르지?
뒤로 갔네 이번엔 또. 이것도 정확한 위치 찾아야 된다. 심연 메이지가 앞으로 오는 타이밍. 앞으로 오는 위치. 요 딱 기둥에 서 있어 볼게요.
바람이 불고 있어.
오케이 오케이 알았다. 기둥이다. 여기다 여기. 여기 기둥.
도망갈 생각 마.
내가 반대쪽 보고 있어도, 아니다, 반대쪽 보고 있으면 안 오네. 여기 기둥으로 직진 쭉 달려가서 이쪽으로 쳐다보고 Q를 쓰면은 요렇게 거리상 딱 불확산 되거든요.
바람이 불고 있어. 거칠구나.
그죠?
여기야.
조금만 참아. 엄청 아플걸.
야, 왜 타르탈리아 네가 나왔냐? 잠깐만, 나 잘못 썼어. 오, 그래도 메이지 한 방에 처리하는 그림 나왔고, 그 다음에 설탕도 똑같이 가볼게요.
이제부터.
이쪽으로. 그리고 이쪽 보고 있어야 돼.
조확산 상태 6308 흡착력 테스트.
오, 좋아 좋아 좋아. 이거야.
암왕제군을 위하여 달라진 운명 천명을 거스를 수 없어.
오케이. 위치를 알았어요 이제.
날 만만하게 봐, 특제. 눈바람의 경사.
미호요가 일부러 배치해둔 거네 이거. 미호요의 큰 그림이었네. 아, 미안합니다 미호요.
얼음과 서리가 되어.
제가 의심을 했군요. 우리에게 힌트를 주고 있던 거였어. 하지만 우리가 눈치채지 못한 거였지.